전체 온도로
잘하는 사람 많잖아요.
옛날에 고등학교 때 밴드 그때 유행했잖아. 막, 막 구성하고 막 결정 많이 했어요.
이 주에 한 번씩.
친구 살고 때. 그렇게 한다고 뚝적거리고 쫓아다녔는데 못 쫓아가니까.
나 지금 수첩 수첩하고 있어.
그런 거는 너무 아깝다, 떼기.
그 널뛰기 하면 딱 좋겠다.
얼른 빼라니까요. 그 한 가지라도 잘해야 되는데.
나는 잘하지도 못해요 지금. 그냥 그냥 두들겨 두들기고 그냥 그냥 뜯고 그냥 때리고 그냥 고함 지르고 하면 하는 거지. <laughs> 내가 뭐 정식 배운 것도 아니고.
요즘 운동하시나 봐요.
누가? 아, 떼고 때리고. 아, 음악 운동.
그러게요. 네, 네. 참, 그 살면서 이렇게 취미로 이렇게 아, 나는 대단한 게 이렇게 또 이렇게 밴드를 결성해갖고 나름대로 또 해요.
공간은 넓으니까 공간은 넓어야 돼. 비 많이 비 받을 때도 있고.
하고 있어요. 시에 행사할 때도 나가서 하고.
아, 시에서? 어, 어, 어.
네. 아, 우연히 어떻게 됐냐면 저기 우리 엠티 가기 전에 아 저기 서울이다. 서울 서울 송년회 방.
자칭 뭐 다들 뭐 못한다 못한다 하는데 이제 이따 보면 하니까.
아, 못, 아 못해요 못해요.
음.
뭐.
나 많이 먹고 왔어요.
언제 언제 드럼 때려봤어요?
네?
언제부터 드럼 때리기 한 거예요?
우리 언제죠? 연습 언제지?
드럼 때리기.
한, 한 달도 넘었을 거예요.
한, 하나를 오늘 하나를 치면 다음 이 주
한 달 넘은 것 같은데.
어, 한 달 넘은 것 같아.
뒤에 와가지고 열 개를 쳐버려요.
그걸 어떻게 된 거야? 연습도 안 했는데?
아니 아, 아니 아니 그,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처음 처음 그 드럼
바람 맞
예, 예,
배우기 시작한 건
불질 않잖아요.
예. 그냥 학원
지금 요즘
네.
차분하잖아요.
등록해가지고
연습
한 달, 한 달이었어,
딱 안, 아,
말 말도 안 돼.
한 달.
아우, 천재, 천재.
난 과거에 한 줄 알았는데.
천재, 천재.
그래요?
예.
아, 소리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.
아우, 자꾸 이렇게 뛰면 나 큰일 났는데 떨어지면 어떡해, 이거.
아, 진짜 천재, 천재.
어지러워. 아이고, 어지러워.
고소공포증 없지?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.
여, 여기서는 어지러워 봐야 추출할 수도 없으니까 신기하죠. 그런데 야, 그런 재주가 다 있었네. 야, 그거 타고나야 돼요, 그런 건.
일어난겨?
절대적으로 음악, 음악 예술은 타고나야지 제 아무리 노력하는 되는 게 아니니까.
예.
기다려서 친 거예요?
예. 근데 고기를 잘 구긴 잘 구는데 좀 느려.
아니, 불이, 불이 안 돼, 불이.
다 익었네. 네? 아니 익었어요 이거.
약하게 익었어. 근데 너무, 너무 조사놓지 않았어?
불 조금 뒤집으면 안 될까?
응?
고개를?
너무 좋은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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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 사람은
너무 조사놨네.
아니, 입이 많아서.
약간 좀 까바잡잡하게 익어야지 좋아해.
아.
우와.
흐르, 흐르그름한 건, 어, 예.
아, 불온다, 불온다.
잠깐만요. 저, 저.
와, 불온다.
이렇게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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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뜨거운 말이에요.
아, 저 손, 뜨거워.
안, 안 뜨거워? 아우, 됐어요.
아유.
이게 너무 지금 그만큼
한 번 더, 한 번 더. 아니.
에? 또요?
안 돼, 너무 타.
하겠어요.
됐어요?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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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
눈빛으로 익겠어, 보니까.
아까 내가 칠게, 칠게. 아니, 아니, 물 너무 많어.
와우.
제 불 붙어 있다.
다 익었네.
잘 나왔어요?
기름기.
괘씸한.
나 콧방아 되게 잘 나왔지?
아, 따뜻해.
나는 왜 어중간에 공부도 그렇게 못하면서 공부한다는 핑계로 안 했는가 몰라 이거. 진짜 했으면 감각이
예. 예.
나는 배우지도 않았어 진짜. 드럼이고 뭐고 그냥.
놓으려고 갖다 놓고
타고나신 거네. 천재질처럼.
예.
딱 놓으시는 거 보면 타고났어.
남해시 남해시 가마들 보면은 약 먼지가 뽀얗게 끼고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깨끗해요?
끼가 장난 아니야.
원래 천사예요?
늦지 않았어요.
예?
<laughs> 늦지 않았어요.
아니.
그래요? 근데 얘는 되게 깨끗해.